예, 오늘도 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늘 동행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우리가 이제 우리 인생을 살아가다가 만나게 되는 여러 가지 위기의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사실 우리가 어제 읽었던 열왕기하 육 장 이십사 절부터 계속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아람의 군대가 사마리아로 쳐들어와서 이 사마리아 성을 꽁꽁 에워싼 겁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 성은 아람 군대에 의하여서 완전히 지금 고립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점점 시간이 지나니까 성 안에 먹을 것들이 이제 동이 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게 어느 지경까지 갔냐면 육 장 이십오 절을 보면 나귀 머리 하나가 은 팔십 세겔이고 비둘기 똥 사분의 일이 은 다섯 세겔에 팔렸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 은 삼십 세겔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귀 머리가 은 팔십 세겔이다라는 것은 한 사람이 하루 종일 일한 품삯으로도 그 나귀 머리 하나를 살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나귀 머리가 가치 있는 음식이냐? 그것은 아닙니다. 그 당시에 나귀는 먹을 수가 없는 음식입니다. 율법적으로 부정한 동물이기 때문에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귀 몸뚱아리도 아니고 머리가 팔십 세겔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가치 없는 그 나귀 머리가 얼마나 그 나귀 머리가 값이 폭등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그 성에 먹을 것이 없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서로의 자식을 잡아 먹어야 할 정도로 그 상황이 굉장히 비참해져 있습니다. 성경에서 자기 자식을 잡아 먹는다라는 것은 자주 하나님의 저주의 극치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들을 통해서 우리는 이 사마리아 성이 얼마나 심각한 위기가 처해, 위기에 처해 있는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바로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사에게 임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일 장, 어, 칠 장 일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일 절 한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뭐, 뭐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 문제가 다 해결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까지도 분명하게 지금 말씀하고 계세요. 내일 이맘때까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는 말씀은 무엇이냐면 이십사 시간 안에 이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들은 군대 장관의 하는 말이 뭐냐면 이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왕의 보냄을 받은 이 여호와의 장관이 하는 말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다음에 하는 반응이 하나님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겠냐라는 겁니다. 하늘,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쏟아내 주셔도 그 일은 불가능한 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 왕의 장관의 말은 틀린 말은 아닙니다. 지금 이 사마리아 성이 처해 있는 이 현실을 보면 그렇게 반응하는 것이 당연한 반응이에요. 지금 하나님의 하신 말씀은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경험으로 봤을 때는 도저히 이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여전히 아람의 군대가 이 성 밖에 살기 등등하게 우리를 포위하고 있고 우리는 지금 당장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만한 조금의 실마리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상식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지금 성 안에 있는 이 모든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자식까지 잡아먹는 그런 상황에서 이 극심한 기근의 문제, 먹을 것이 없는 이 문제가 하루 만에 이 많은 사람들의 먹거리가 다 해결된다라는 것은 경험상 우리가 그것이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성 밖에는 사마리아 성이 완전히 포위되어 있기 때문에 성 밖에서도 이것을 가져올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사의 이 말은 이 초등학생이라도 지금 현실적으로 그것이 굉장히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 수 있는 말이죠. 마치 이 빚쟁이들이 우리 집에 다 몰려와서 우리 집에 온갖 검, 기구들의 빨간 딱지가 다 붙어 있는데 내일이면 다 해결되니까 걱정하지 마. 지금 당장 돈 나올 구석이 하나도 없는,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일이면 다 해결돼. 이렇게 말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거죠. 이랬을 때 엘리사의 대답은 무엇이냐면 이 절에 계속해서 이렇게 되어 있죠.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먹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엘리사의 말은 이거죠. 일은 반드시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될 것인데 그러나 너는 그것을 누리지는 못할 것이다. 네가 그것을 보기는 보겠지만 누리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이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읽어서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 진영에게 병거 소리와 말 소리를 듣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아람 사람들은 이제 이 헷 사람과 애굽의 군대가 이 이스라엘을 도우러 온 줄 알고 놀라서 지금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하여 지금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칼과 창과 방패, 모든 군량들, 모든 의복들을 다 내팽개쳐두고 사방팔방으로 다 흩어져서 도망을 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군대가 주둔하면서 남겨두었던 모든 음식과 그리고 모든 물건들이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는 거예요.
결국 이 일이 엘리사가 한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하신 말 그대로 하룻밤 사이에 말도 안 되게 지금 다 해결이 돼버린 거예요. 하룻밤 사이에 그들의 먹거리의 문제, 먹을 문제, 양식의 문제와 그들의 모든 안전의 문제가 하룻밤 만에 말도 안 되게 그것이 다 해결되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말한 대로 밀가루 한 스아가 한 세겔이 되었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었습니다. 왕의 장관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왕의 장관은 성문을 지키고 있었는데 아람 군대가 도망갔다라는 이 소식을 듣고 백성들이 성문으로 몰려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자 그 군중들에 밀려서 그 발에 밟혀서 그대로 그 자리에서 죽어버리게 됩니다. 이 이야기로 오늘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지금 무엇을 강조하고 있을까요? 십육 절 마지막을 보시면 무슨 말로 마무리, 십육 절이 마무리가 되냐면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 마지막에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가 말한 대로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말한, 그가 누굽니까? 엘리사의 말인데 이것은 엘리사의 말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의 말대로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하나님 뭐라고 되어 있냐면, 뭐라고 시작하냐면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말한 바와 같았다. 이십 절은 또 뭐라고 마무리되고 있습니까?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다. 계속해서 무슨 말이 반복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한 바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었다. 그대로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 절에 보시면 육 절은 또 무슨 말로 시작을 하냐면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 소리와 큰 군대 소리를 듣게 하셨다. 그러니까 이 일을 주도하신 분이 누구이시냐? 주께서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열왕기하 칠 장에서 일어나는 이 일은 주께서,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주관하시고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하나도 빠짐없이 오차 없이 그대로 되어졌다라고 지금 성경은 이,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 놀라운 일이 어떻게 이렇게 가능했는가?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었는가? 일 자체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본문 자체는 이 일 자체, 그 놀라운 일 자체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관심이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되었다라는 그 사실에 오늘 본문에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 자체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마음만 먹으시면 천지도 창조하시는 분이 뭔들 하실 수 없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슨 일이 불가능하겠습니까? 그것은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일은 하나님께는 너무나 그것이 당연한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무엇을 강조하고 있냐면 그 일 자체가 아니라 그 일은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님께서 주관하셔서 그렇게 된 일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오늘 본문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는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한 말씀이고 그대로 되어지는 말씀이다. 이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한 말씀이고 그대로 되어지는 말씀이라고 할 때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은 뭘까요? 무엇을 요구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한 말씀이고 그대로 되어지는 말씀인데 그 말씀을 들은 자들은 그 말씀을 받을 것인가 받지 않을 것인가를 결단하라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할 것인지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것인지를 우리에게 지금 결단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군대 장관이요, 왜 이렇게 비참하게 죽게 되었을까요? 그냥 말실수 한 번 했다고 이 장관이 그냥 그대로 죽어버렸습니까? 이 말실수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닙니다. 군대 장관은 지금 단순히 자기가 한 말을 넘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그것을 비웃으면서 그것을 받지 않는 거예요. 결국 이 불신앙, 이 군대 장관, 이 장관이 가지고 있었던 그 불신앙 때문에 죽은 거예요. 그리고 이 장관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했다라는 사실은 단순히 그 말씀 하나를 거부한 것이 아니라 결국 그 말씀을 하신 하나님을 거부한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그 말씀대로 죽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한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 말씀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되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를 믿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 말씀이요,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경험을 뛰어넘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보시면 그것을 알 수 있잖아요. 지금 이스라엘 자체의 상황은 하나도 변한 게 없습니다. 여전히 그들은 아람의 군대보다 약하고 저들이 더 강하고 여전히 우리 눈앞에는 먹을 게 없어요. 처참한 현실입니다. 우리가 바뀐 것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경험적으로 생각하면 지금 이 시간이 지나도 문제가 더 악화되면 악화됐지 이 좋아질 기미가 하나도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내일이면 다 해결된다. 그러니까 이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군대 장관처럼 행동하는 것이 당연한 거죠. 그러나 그 일의 결과는 어떻게 드러나고 있습니까? 그 일이 완전히 한순간에 역전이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하는 방법으로, 우리가 예상하지도 못하는 방법으로, 경험해보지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그들 눈앞에서 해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질 때 그 말씀을 믿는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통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라는 것은 그 말씀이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경험을 뛰어넘는 그런 말씀이라고 하더라도 그 말씀의 내용이 무엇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하신 분이 다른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을 믿는 거예요. 그 말씀의 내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누가 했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그 말씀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말씀을 성취하실 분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상황이 어떻게 결론이 맺어질지, 이 상황이 어떻게 끝이 날지, 하나님께서 어떠한 방법으로 하실지 우리는 그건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어떻게 결론을 맺으실지, 이 길 끝에는 무엇이 있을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우리는 끝까지 가보는 것이 우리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라고요. 그리고 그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하다라는 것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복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그 믿음을 기뻐하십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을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분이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고 또 우리가 그 말씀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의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항상 감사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 항상 쉬지 않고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있고 그리고 그 말씀은 우리 가운데 반드시 성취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 말씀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에서도 무슨 말씀으로 시작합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 선언으로 시작을 합니다. 듣는다라는 말은 단순히 귀로만 들으라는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신뢰하는 것을 다 포함하는 행위가 바로 듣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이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 듣기를 사모하고 이 말씀 앞으로 나아가야 돼요. 우리가 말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때 우리 눈에 들어오는 것은 결국 우리에게 처한 그 현실과 두려움, 현실의 두려움만이 우리의 앞에 놓여 있을 뿐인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더 이상 말씀만으로는 안 돼. 더 이상 예수를 믿는 신앙만으로는 안 돼. 세상을 따라가야지. 세상이 대세요. 그거 물론 말씀이 맞지만 그것만으로는 안 돼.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더 이상 말씀만으로는 살아가기 힘든 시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 시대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살아 역사하시는 말씀이시고 그 시대에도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든지 그 말씀은 진실한 말씀이고 그 말씀은 그대로 성취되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도 성도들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그 진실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신뢰하면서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그 말씀이 여전히 성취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